자, 구역 성경 공부하겠습니다. 이번엔 18과 하나님의 백성과 이 거룩한 삶에 대한 첫 번째 내용인데요. 레위기 19장의 내용입니다. 레위기의 전체 주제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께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하신 이것이 레위기를 기록하신 하나님의 말씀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레위기는 이 제사를 통해서 우리가 거룩해지는 방법을 전반부에 말했고, 후반부에 넘어오면서 우리의 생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거룩하게 살 것이냐 하는 이 두 가지 어떤 큰 주제를 가지고 우리 거룩한 삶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거룩하시다 라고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은 구별된 분이다 라고 하는 분이죠. 이 거룩이라고 하는 말 자체가 구별된다고 하는 말입니다. 분리라고 하는 말이죠. 하나님께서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고 하늘과 땅을 나누었습니다. 히브리 말로 separate라고 하는 말인데, 또 이 바다와 육지를 나누었죠. 구분시켰죠. 이런 구분과 이 나누는 이러한 일들이 바로 분리인데, 이것을 거룩하다고 하는 의미로 우리가 사용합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다 라고 할 때 하나님은 구별된 분이고 분리된 분이다 하는 그런 의미가 되겠죠. 그렇다고 하면 하나님은 무엇과 분리되고 무엇과 다르고 무엇과 구분된 분이냐 하는 거죠. 그것은 바로 하나님은 창조하신 모든 피조물과 구별되신다. 이 세상의 모든 만물을 하나님이 창조하셨는데 하나님은 피조물과 구별된 분이다 하는 그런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무한한 지식과 무한한 능력과 무한한 인격을 가지고 계신 이러한 분이죠. 그런 면에서 보면 이 세상의 피조물은 그런 인격과 또한 지식과 또 어떤 능력을 갖고 있지 않죠. 그런 의미에서 보면 이 세상의 모든 만물과 하나님은 구별된 분이에요. 또 다른 그런 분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창조주이고 이 땅의 모든 세계는 피조물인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이 인간은 또 다른 구별된 그런 인간과 비교했을 때도 다른 분이죠. 우리 하나님은 인격적인 분이죠. 또 사람도 역시 인격적인 그런 사람입니다. 사람도 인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것을 보면 하나님과 사람이 이렇게 같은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는데, 그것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을 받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과 사람이 다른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의 인격은 완전하고 흠결이 없는 것이죠. 또 도덕적으로 완전하신 분입니다. 조금도 죄가 없고 또 무한히 선한 분이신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거룩한 분이라 이렇게 부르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이 땅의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한계를 가지고 유한한 인격, 다시 말하면 완전하지 않고 또 완벽하지 않은 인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과 우리는 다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이 하나님의 백성이 거룩해야 된다는 것은 이 두 가지 차원에서 거룩함을 드러내야 되는 것인데, 하나님께서 이 땅의 모든 피조물과 완전히 다른 분인 것 같이 이 땅에 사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도 이러한 이방 민족과 완전히 다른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의 피조물과 다른 것처럼 하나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하는 말은 내가 이 세상의 피조물이나 또 이 땅의 모든 불완전한 죄인과 다른 그런 거룩한 하나님인 것처럼 너희도 달라야 된다. 어떤 것과 달라야 됩니까? 이 세상의 하나님의 백성들은 다른 이방 민족과는 달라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의 백성들은 도덕적인 면에 있어서도 불신자들과는 다른 탁월한 면이 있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사는 것이 거룩한 삶이냐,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사는 것이냐 하는 그런 삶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인데, 그것이 바로 어떤 것입니까? 십계명을 지키고 사는 삶이지요. 그래서 오늘 19장에 나오는 이 모든 율법의 내용들이 이렇게 나오는데, 너희는 거룩하라고 하는 그런 거룩에 대한 삶을 우리에게 표방하면서 율법의 내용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 19장의 내용을 보면 여러 가지 이렇게 순서는 섞여 있지만 전체적으로 볼 때 십계명의 내용이 이렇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들은 바로 십계명의 요약들이 여기저기 이렇게 산발적으로 배치되어 있고 또 그것을 확대해 놓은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거룩하게 사는 것은 십계명을 지키는 것이다. 그것이 우리의 표준이고 기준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오늘 보면 너희는 헛된 것을 위하지 말며 너희를 위하여 신상들을 부어 만들지 말라 그랬습니다. 이것은 우상숭배하지 말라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만 섬겨라. 그것이 거룩한 삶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4절에 보니까 너희는 헛된 것들에게로 향하지 말며 너희를 위하여 신상들을 부어 만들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또 오늘 본문의 31절에 보면 신접한 자나 박수나 이런 사람을 믿지 말라 그랬어요. 이게 모두 다 1계명에 속한 겁니다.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하는 1계명의 같은 내용의 반복이죠.
신접한 사람들, 또 박수, 이런 사람들은 바로 죽은 자들의 영혼을 불러오거나 그 죽은 자와 귀신과 접촉하는 자들을 말하는 것이죠. 그러나 이 성경은 우리에게 누누이 강조하기를 죽은 자와 산 자는 교통할 수 없습니다. 죽은 자가 이 땅에 와서 뭐 이렇게 우리에게 나타나고 뭐 이런 게 아니에요. 죽은 자와 산 자는 교통할 수가 없습니다. 근본적으로 불가능합니다. 그럼에도 죽은 자의 귀신이 있다고 이렇게 말하면서 그런 어떤 강신술이나 또 영매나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것은 실상은 이 귀신들은 바로 사탄의 활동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 사탄의 활동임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방인의 미신적 풍습을 쫓지 말라 그랬어요. 26절과 28절에 보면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이 성경에 이 점을 치는 것들, 이 자신의 미래를 위해서 점치는 것이나 이런 것들을 성경은 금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미래는 점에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 미래는 하나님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점을 보는 것이나 우리 미래가 어떻게 될까 뭐 궁금할 수는 있겠죠. 그러나 그걸 대해서 어떻게 우리가 뭐 점을 쳐서 아는 이런 모든 이방인의 풍습들은 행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27절에 보면 뭐라고 말합니까? 머리갈을 둥글게 깎지 말며 수염 끝을 손상하지 말라 이렇게 말했는데, 이것은 우리 옷차림이나 또는 이 몸을 치장하는 것도 이방인들이 사용하는 미신적인 관습을 따르지 말라는 거예요. 이 세상에 미신적인 것들이 얼마나 많아요. 요즘에는 뭐 패션으로 뭐 하는 일들이 많지만 이 과거에 우리 고대 사회에서는 미신적인 것들이 많았습니다. 거의 미신적인 것들이죠. 그것이 현대에 와서는 문화라고 하는 것으로 이렇게 이 변모해가지고 사람들이 그것을 따라하지만 그 원래 기초는 미신적인 그런 행동들이었습니다. 그래서 27절에 보니까 머리를 둥글게 깎지 마라 그렇게 말했죠. 이방인들은 머리를 이렇게 둥글게 깎음으로 이 머리 자체를 천체, 우주라고 이렇게 생각했어요. 천체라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머리를 그렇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머리가 계속 자랍니다. 머리가 계속 자라니까 이것이 이 머리에 무슨 생명이 있는 것처럼 여겼습니다. 몸 전체가 생명체인데 이 과거의 사람들은, 고대 사람들은, 그 다음에 이 이방인들은 그렇게 머릿속에 이 머리가 전체인데, 그래서 머리에 어떤 민머리를 하고 또 둥글게 깎고 그런 형상을 했고, 그리고 머리가 계속 자라니까 머리를 깎는데 이 머리 안에는 신들이 있다 이렇게 여겨졌습니다. 그래서 머리를 깎고 그 머리털을 이렇게 제사 지내고 신께 바치는 이런 일도 있었죠.
이런 것들 따라하지 말라 이 말입니다. 그런 세상적 풍습을 따라하지 말라 하는 말이죠. 그리고 이 이방인들이 사용하는 장례법도 따르지 말라 그랬어요. 28절에 죽은 자 때문에 너희 살에 문신을 하지 말며 무늬를 놓지 말라. 나는 여호와니라. 이방의 장례법, 이방인들이 이렇게 무슨 장례하는 일들, 그래서 어떤 내세에 대해서 뭐가 이렇게 몸에 치장을 하는 일들, 이런 걸 하지 말라 이 말이죠. 그래서 종교적인 이유로 자기 몸을 상하게 하는 것은 더더욱 안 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 몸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장소예요. 그럼 다시 말해 성전이라 이 말이에요. 너희 몸이 너희 거룩한 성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라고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거룩한 성전, 우리 몸이 성전됨을 깨달아야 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청결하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29절에 보니까 내 딸을 더럽혀 창녀가 되게 하지 말라. 음행이 전국에 퍼져 죄악이 가득할까 하노라 그랬습니다. 이런 일들이 그 이방인들에게 있었다 이 말입니다. 자녀를 이렇게 팔아서 이 매춘을 하는 것이죠. 뭐 그런 것들을 통하여 이 어떤 자녀를 자기의 부속물로 여기고 어떤 재산적 가치로 여기는 이 잘못된 관습들이 생겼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 가나안 땅, 이스라엘 백성들이 따라 살았던 이 가나안 땅에는 우상숭배가 많았고 종교적인 의식으로 이런 행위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런 것들을, 헛된 것들을 하지 말아라. 너를 위해서 신상을 부어 만들지 말라. 그래서 오늘 우상숭배에 대한 금지와 더불어서 또 이방인들이 하는 풍습을 따라하지 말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모든 것들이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정결하고 또 성결하게 살아가는 그런 방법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1계명 나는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하는 것과, 그 다음에 2계명 너희는 너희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라, 이런 모든 십계명에 관한 내용들이 오늘 본문에 이렇게 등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또 우리가 이 거룩하고 성결한 삶을 살아가는 또 다른 내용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이름으로 거짓 맹세하는 이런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이게 3계명이죠. 12절에 보니까 너희는 내 이름으로 거짓 맹세함으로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니라 그랬습니다. 우리 3계명이 무엇입니까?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 하는 말씀이지요. 다시 말하면 우리 신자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하나님의 명예를 위해서 살아야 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동안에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과 그 명예를 위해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거룩하게 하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또 안식일을 지키라 그랬어요. 오늘 3절에도 보니까 너희 각 사람은 부모를 공경하고 그 다음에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그랬죠. 30절에도 보니까 뭐라 그랬습니까? 내 안식일을 지키고 내 성소를 귀히 여기라. 나는 여호와니라 그랬습니다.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또 우리가 거룩하게 사는 삶의 방법이 되는 것입니다. 안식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이렇게 정했죠. 그것은 창조의 기념날입니다. 엿새 동안 창조하시고 마지막 일곱째 날을 쉬심으로 창조에 대한 기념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창조의 축하일이 되는 것이죠. 또 이 안식일은 오늘날 주일이 됐는데 이 주일은 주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부터 부활하신 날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런 구원의 날을 기억하는 기념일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또 다른 의미는 뭡니까? 장차 우리에게 올 영원한 종말을, 하나님 나라가 완성될 것을 기다리는 그런 대망의 날이 바로 주일이에요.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그런 대망의 <coughs> 기념의 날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안식일을 지킨다고 하는 것은 그것을 어떤 우리가 날로서 여겨가지고 그 날을 뭐 의무처럼 율법처럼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소망과 기대와 대망으로 기다리는 겁니다. 지키는 겁니다. 그날이 하나님의 그런 창조를 기념하고 또 구원을 기념하고 또 주님의 재림의 약속을 소망하는 가운데 이렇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주실 것을 믿는 그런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일상의 모든 삶을 잠시 멈추고 하나님 앞에 예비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안식일을 기억하고 거룩히 지키는 것, 주일을 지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 안에서 지키는 거룩한 행위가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부모를 경외하라 그랬습니다. 5계명입니다. 그래서 5계명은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랬어요. 오늘 3절에 보니까 너희 각 사람은 부모를 경외하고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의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기관을 두었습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도 질서 있게 창조하지 않았습니까? 물과 땅을 뭐 뒤섞여 놓다든지 하늘과 땅을 뒤섞어 놓다든지 그렇지 않았어요. 창세기 보니까 태초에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렇게 말씀하시고 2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신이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그랬어요. 땅이 공허하고 혼돈했다 그랬어요. 여러분, 땅이 공허하고 혼돈했다고는 카오스를 말하는 것인데 이것은 섞여 있는 것을 말하는 뒤죽박죽이라 합니다. 뒤죽박죽. 섞여 있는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모든 창조 행위를 통하여 이 섞여 있는 것들을 이렇게 질서 있게 만드심으로 창조를 완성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세상의 질서를 이렇게 유지시키셨는데 그 질서 유지를 위해서 가정도 주시고 또 부모가 자식을 낳고 기르게도 하시고 또 자식은 부모를 공경하게 하셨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런 모든 이 일들을 통하여 하나님이 가정이라고 하는 시온의 장소를 통하여 부모들에게 자식을 낳게 하고 또 자식은 부모를 공경하게 하고 부모는 자식을 사랑하게 하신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확대되면 학교가 되는 것이고 또 확대되면 나라가 되는 것이고 또 교회도 마찬가지가 되는 것이죠. 이렇게 각 기관마다 그 기관을 대표하는 이들을 세워서 그들에게 권위를 주셔서 맡기신 단체를 잘 통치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속한 사람들은 그 속한 그 단체의 그 모든 권위를 순종할 줄 알아야 되는 겁니다. 가정은 부모의 권위 앞에 순종할 줄 알아야 되는 것이죠. 그 권위에 순종할 수 있는 그러한 이 어떤 이 부모로서의 모습도 잘 가져가야 됩니다. 또 학교도 마찬가지예요. 또 나라도 하나님이 위정자를 두어서 그 백성들은 위정자를 존경하고 그 권위를 인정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질서가 유지되는 것이죠. 더 나아가서 오늘 32절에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는 샘머리 앞에 일어서고 노인의 얼굴을 공경하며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니라 그랬습니다. 내 노인을 공경하라. 응? 그랬어요. 그러면서 이것은 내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말과 연결이 된다 그랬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 주신 하나님의 대리자들을 공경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공경할 수 없다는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부모도 공경하지 않으면서 부모를 주신 하나님을 어떻게 공경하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그러니까 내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는 말은 결국 내 하나님을 공경하라, 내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하나님을 섬기라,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고 하는 일계명과 연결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부모와 노인 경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백성들의 제1 덕목이 되는 셈이죠. 그래서 가정에서 자녀들이 부모를 공경하고 또 샘머리 앞에 이렇게 일어서고 노인의 얼굴을 공경하는 이러한 일을 잘 하는 사람은 하나님도 잘 공경하는 사람이 될 것이다. 그 되는 것이 확실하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오늘 십계명에 대한 이러한 내용들이 오늘 레위기 19장에 산재에 있고 그것을 지금 정돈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부모를 경외하라고 하는 이런 말씀까지 했고, 다음 주에 또 이렇게 또 레위기 19장에 나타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또 지키고 살아야 될 내용들을 계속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용 연구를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거룩하게 사는 삶에 대한 다음 설명 중 맞는 것은 O표, 틀린 것은 X표 하세요 그랬어요. 자, 1번 우상을 숭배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섬기는 것이 거룩한 삶이다. 그랬습니다. 맞을까요? 틀릴까요?
예, 맞습니다. 2번, 신접한 자와 박수를 믿지 않는 것이 거룩한 삶이다. 그랬습니다. 이것도 역시 예, 맞습니다. 자, 3번, 이방인의 미신적 풍습을 쫓지 않는 것이 거룩한 삶이다. 바로 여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거하면서 가나안의 이방인들이 따라하는 미신적 풍습을 많이 쫓아가는 이 잘못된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런 풍습을 따라가는 것에 대한 경계를 하는 것인데, 지금도 마찬가지 우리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도 불신자들의 풍습과 그런 행위를 따라가지 않는 것이 미신적 풍습을 따라가지 않는 것이 거룩한 삶이 되는 것이에요. 이것도 맞습니다. 그 다음에 안식일을 지키는 것과 거룩한 삶은 상관이 없다. 아니죠. 안식일을 지키는 것과 거룩한 삶은 아주 상관이 있고 밀접한 관계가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부모는 공경해도 윗사람은 공경할 필요가 없다. 아니죠. 우리 마지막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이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나 윗사람의 공경 이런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경외와 아주 연결되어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가정에서는 부모 공경이죠. 여러분, 부모의 개념이 하나님 우리 부모 아닙니까? 우리 아버지 아닙니까? 또 여러분 직장에서는 상사가 여러분의 부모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학교에서는 학교 선생님들이 부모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 어떤 기관이든지 단체든지 그 기관에 주신 권위를 우리가 인정하고 순종하는 것은 바로 부모 공경의 아주 중요한 맥락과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부모 공경과 함께 윗사람을 공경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 거기에 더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 토론과 적용 보겠습니다. 나는 오늘도 십계명의 핵심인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의 실천을 잘하고 있는지 점검해보자 그랬습니다. 결국 십계명은 10가지의 계명을 우리에게 주신 것인데, 둘로 나누면 1계명부터 4계명까지가 하나님 사랑이고, 그리고 5계명에서부터 10계명까지가 이웃 사랑의 실천을 우리에게 명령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은 바로 십계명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핵심적인 내용을 우리가 잘 지키고 있는지 우리가 점검을 해보면서 부족한 것이 있다고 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다시금 자신을 잘 돌아봐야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하신 주의 명령을 우리가 따릅니다. 아버지 하나님, 레위기는 바로 이 거룩한 이 삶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전반부에는 제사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거룩해지느냐 하는 그러한 내용을 우리가 공부를 했고, 후반부에 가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는 어떻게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되느냐 하는 내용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오늘 19장에 여러 가지 거룩에 대한 너희가 거룩하라고 하신 주의 명령을 받는데, 바로 이 내용들이 바로 십계명의 내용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바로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우리 거룩의 핵심임을 다시 한번 깨닫고, 주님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가운데 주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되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